가브리엘 찬양대가 찬양을 드렸었는데 이제 가브리엘 찬양대가 중단이 되면서 오후 예배 때 찬양이 없는 이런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우리 남녀 선교회라든지 또 교육기관이라든지 한 번씩 준비를 하셔서 찬양을 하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느 기관이든지 은혜 되는 대로 준비하셔서 사무실에 신청을 해주시면 오후 예배 때 찬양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첫 주에는 우리 장로회가 찬양을 하고요. 또 마지막 주에는 우리 유포리아가 찬양을 합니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그 외 다른 시간들 각 기관에서 찬양할 수 있으면 찬양으로 영광 돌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인생은 태어나면서부터 유아기, 아동기, 청년기 거치면서 결국은 성인의 과정까지 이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누구를 만나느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부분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지도자를 잘 만나게 될 때에 그의 인생이 행복하지만 영적인 지도를 제대로 받지 못하게 될 때에는 불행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교회에도 소중히 다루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배 또는 선교, 봉사, 교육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다음 세대를 위한 이 교육 정말 빼놓을 수 없을 만큼 아주 중요한 것으로 우리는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 학교가 부흥하고 든든히 서가야, 다음 세대가 든든히 서가야 교회의 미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이 정도로 예배 모이니까 됐어라고 생각하지만 다음 세대가 없으면 10년 지나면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주는 거죠. 10년 지나면 은퇴하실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또 나이가 많으셔도 천국 가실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러면 거기에 맞추어서 그만큼 신진들이 올라오고 또 어린 아이들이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고 이러면 참 좋은데 그 대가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될 때에 결국은 지금은 괜찮은 것 같지만 앞으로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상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학교가 열정이 있어야 되고요. 교회 학교가 부흥하는 이와 같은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하늘에서 갑자기 뚝 떨어진 이와 같은 선지자가 아닙니다. 사무엘이 좋은 선지자가 되기까지는 여러 가지 단계들, 과정들을 거쳐서 아름다운 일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성경은 명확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한나가 눈물 흘리며 여호와께 기도하였는가 우리는 너무나 잘 알 수 있고요. 사실은 우리 교회 학교에서 우리 어린이들을 신앙으로 양육해 나가는 과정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도 어찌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아침에 우리 자녀들이 철들어서 굉장히 올바르게 똑바로 이렇게 잘 자랍니까? 아니잖아요.
장년이 되어도 역시 부족함이 많은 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이 되겠는데, 아무튼 어떻게 우리 어린이들을 또는 중고등부 청년 학생들을 지도할 것인가, 우리는 굉장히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이 일을 진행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2장 11절부터 26절까지 성경을 읽어보면 거기에는 사무엘과 엘리의 아들 이렇게 비교해서 성경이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성경의 구조를 보게 될 때에 엘리의 아들들은 굉장히 불행한 이와 같은, 불량한 이와 같은 모습으로 설명을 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쓰시려고 이제 작정하시면서 사무엘을 키워가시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장 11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섬기는 사무엘을 언급합니다. 아이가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저는 이 말씀 보면 조금은 의아해합니다. 아이가 과연 무엇으로 섬겼을까? 또 다른 측면에 생각해 보면 이 아이가 엘리 제사장의 가르침에 순종하면서 작은 것들을 하나하나 받드는 이와 같은 부분으로서의 어떤 순종을 의미하는 듯한 이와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성경은 말합니다. 아이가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 앞에 섬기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하나님 앞에 섬긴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이 어린 아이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해 나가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을 섬기는 또 하나의 아름다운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 여러분의 자녀들, 예를 들어 유치원을 가더라도 유치부에 가더라도 그들 역시 여호와를 섬길 수 있는 이와 같은 입장에 있는 사람인 것을 기억하면서 아이들을 신앙으로 양육하려고 더 노력하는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2장 12절에서 17절까지 보면 거기에는 반대로 엘리의 아들들의 불행한 행실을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그들을 표현할 때에 행실이 나쁘다라고 이렇게 표현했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라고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이 행실이 나쁜 부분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 제사를 멸시하였더라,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기를 삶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야 되겠는데 삶기 전에 좋은 것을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기들이 빼앗아가고 건져가는 이와 같은 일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왜? 그것을 갖다가 구워 먹으려고. 삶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본인들이 구워 먹기 위해서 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주 너무나 잘못되어진 제사를 멸시하는 이와 같은 부분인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어찌 보면 어려서부터 제사장 가르침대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모습으로 서 있다고 한다면, 또 엘리의 아들들은 도리어 제사장의 위치에 있었지만 도리어 제사를 멸시하는 이와 같은 위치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장 18절 이하에는 이제 사무엘을 돌보는 엘가나와 한나의 모습이 언급이 되어집니다. 해마다 가서 겉옷도 만들어주고 나름대로 역할들을 잘 진행해 나가는 이런 모습, 부모로서의 어떤 역할을 잘 진행해 나가면서 사무엘이 잘 성장하도록 하는 이와 같은 여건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 또 다음 말씀 연이어서 22절 이하에서는 엘리의 아들들이 또 악한 일을 행하였다고 표현하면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더라, 이와 같이 악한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엘리가 이 이야기들을 다 듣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버지가 그 아들들을 불러놓고 얘들아, 악한 일을 내가 듣고 있다, 너희들 그렇게 하지 말아라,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듣지 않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성경에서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셨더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 제사장의 어떤 제도를 보게 되어지면 여기에 제사장이 세워져 있으면 이 사람이 아무리 악하다 할지라도 제사장이 있는 한 새로운 제사장을 세울 수 없는 이와 같은 시기였지요. 그런 측면에 이 제사장들이 사라져야만, 어찌 보면 엘리의 아들들이 세상을 떠나야만 이제는 사무엘이 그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이와 같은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이기로 작정하셨다. 그리고 마지막 26절을 보니까 사무엘은 성장하는 과정들을 이야기합니다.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께 은총을 받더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가복음 2장 52절에서 예수님 성장의 과정을 꼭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님 지혜와 키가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 가셨다라고 하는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을 보면 사무엘도 마찬가지로 점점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께 은총을 받았더라, 이와 같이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성경의 내용들을 가만히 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아, 이제 엘리의 가문의 시대는 지나가고 사무엘의 시대가 열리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이와 같은 말씀이 되겠고, 우리는 오늘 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게 되어지는데 이 쓰임받는 과정 속에 어떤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가, 이 부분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가장 먼저 위대한 일꾼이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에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만 비로소 훌륭한 일꾼이 된다라고 하는 것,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어집니다. 사실 사무엘이 이제 이스라엘 사사로 등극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누가 사람들이 그를 사사로 세우려고 애써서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투표해서 뽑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선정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세울 계획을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를 세상에 보내신 분도 하나님, 사무엘에게 은혜를 부어주신 분도 하나님, 사명을 맡기시는 분도 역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많은 일꾼들이 등장이 되어지고 있는데 이 일꾼들이 부름받을 때에 한결같이 특징적인 부분이 있는데 능력을 체험한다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의 아름다운 특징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때 능력이 임하게 되고 그 능력을 베풀므로써 많은 사람들은 이제 그를 인정해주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들을 뽑게 될 때 특별한 사람을 뽑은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어떤 사람은 농부, 어떤 사람은 목동, 이런 사람들을 그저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사사로 세우게 됩니다. 입다와 같은 사람은 불량배와 함께 있었던 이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 선택해서 쓰시는데 선택의 과정 속에는 항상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어서 그들을 사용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기로 작정하시게 될 때에 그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된다. 기드온, 삼손, 입다, 옷니엘 모든 사람 마찬가지고요. 다니엘, 모세, 엘리야 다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와 바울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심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면서 함께 따라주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실을 보면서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나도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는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라고, 많은 사람들은요, 우리는 그들과 비교해서 아무것도 아니야라고 표현했지만 여러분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한 사람일 뿐이고요. 하나님에게 붙잡히게 될 때에 그렇게 쓰임 받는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귀중한 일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부어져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 학교가 자꾸 연약해지는 이런 시대 속에 우리 교회 학교 교사들이 먼저 은혜 받아야 되겠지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도록 하는 이 역할들을 열심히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언제 은혜 받을 수 있는가? 자꾸 예배 시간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며 함께 영광 돌리게 될 때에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고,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걱정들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 걱정해야 될 것은 우리 자녀들이 은혜 받아야 된다. 우리 자녀들이 구원의 확신 가운데 거해야 된다. 여러분 이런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의 확신을 가지도록 가르치는 것, 그리고 그와 같이 은혜가 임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모습인 것입니다. 부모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서 구원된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내 사랑하는 자녀가 구원을 알지 못한다. 굉장히 답답한 일이지요.
엘리는 어찌 보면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나름대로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과 함께한 이와 같은 사람이었는데 그의 아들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한다면 얼마나 정말 답답한 일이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 여호와를 아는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은혜로운 자녀로 양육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그들을 지도해 나가는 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훌륭한 일꾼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된다. 두 번째로 훌륭한 일꾼이 되기 위해서 사무엘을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선지자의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엘리 제사장 나이가 많아서 어찌 보면 이제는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부족함이 있는 이와 같은 제사장입니다. 자녀 교육을 잘 못한 이와 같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아직도 제사장의 위치에서 소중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질서에 따라서 사무엘은 그 아래에 가서 배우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아름답게 운영된다라고 하는 것은 질서 있게 운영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활동하시는 이와 같은 공동체. 그래서 교회가 어떤 조직들을 세우고 그 조직 아래에서 하나하나 일들이 체계 있게 진행될 때에 여러분 건강한 교회이고 은혜로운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며 때때로 교회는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예를 들어서 세상적으로 말하면 아, 그분이 나의 선생님이야. 그런데 교회에 와서는요, 내가 그분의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교회의 어떤 질서입니다. 영적인 어떤 질서가 있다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서 우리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에 이 영적인 질서에 따라서 모든 것들을 진행해 나가야 맞다라고 하는 것이요. 인생의 선배로 말하면 나이 드신 어른들이 훨씬 더 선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이끌어 나가고 어떤 일들을 추진해 나가고 진행해 나가는 데에는 또 우리 어른들보다는 젊은이들이 나을 수 있는 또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따라서 모든 것들을 진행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위대한 일꾼 하루아침에 되는 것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교회의 어떤 가르침들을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그 교회의 장점들을 내가 익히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될 때에 그가 교회의 소중한 일꾼, 하나님 앞에 소중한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그런 생각해 보셨습니까? 교회마다 어떤 흐름이 다르다라고 하는 어떤 느낌이 있습니다. 일꾼들이 있긴 있는데 이 교회 일꾼들은 왠지 모르게 굉장히 따지기를 좋아하고 왠지 모르게 자꾸 다투려고 하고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이 교회 일꾼들은 굉장히 은혜롭고 평온하고 인자한 이와 같은 일꾼들이 있습니다. 교회마다 어떤 특징들이 있는데 우리 옥천 동성교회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일꾼들이 하나님 앞에 서고 있는가 잘 생각해 보아야 하고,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자함과 너그러움이 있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이런 모습을 가지면 좋을 것입니다. 아무튼 사무엘 어릴 때에 엘리 제사장을 만납니다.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이 세워놓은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배우게 되고 그를 통해서 이제 제사장의 위치를 든든히 세워가는 이와 같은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은 사람이 가르쳐도 어떤 사람은 정확하게 가르침을 잘 받아도 순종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순종하지 않는, 엘리로 말하면 자기 아들들은 순종하지 않고 도리어 사무엘은 순종하는 이와 같은 모습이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우리 부모들 가운데 때로 그런 생각합니다. 내가 우리 애들도 제대로 못 양육했는데 내가 어떻게 교사를 해? 그런 생각하는데 잘 생각해 보면요, 내 자녀가 더 어렵습니다. 내 자녀 바르게 양육하는 것. 여러분, 아무튼 어찌됐건 받아들이는 사람의 어떤 문제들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 학교 교사들이 아이들을 양육해 나가게 될 때에 말 안 듣는다고 너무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말 안 들어도 계속해서 사랑으로 다가가면서 가르치는 이 역할을 감당하면, 최선을 다해서 역할을 감당하면 은혜는 하나님이 부으신다라고 하는 것 생각하시고, 훌륭한 일꾼이 나올 때에는 반드시 신앙의 아름다운 지도자가 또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 한국교회 문제가 교육전도사가 굉장히 모자라서 많이 문제가 되어집니다. 각 교회마다 교육전도사 초빙한다고 이렇게 공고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두 사람을 초빙하려고 공고를 내었는데 여러분 굉장히 모자란 이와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총회에서는 지금 어떻게 말하느냐, 성서학원 공부하신 분들 이제 교육전도사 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성서학원 공부하신 분이 50명 이상 있습니다. 교육전도사 할 만한 사람이 굉장히 많은 거죠, 사실은. 자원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 이런 분들이 각 교육부서에서 좀 열심을 다해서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게 될 때에 교육부서가 더욱더 부흥하며 성장하는 이와 같은 모습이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어제 교육전도사 한 분 면접을 했고요. 다음 주 수요일에 또 한 사람 면접을 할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이 오면 교육부서 교육하는 데에 굉장히 좀 필요하겠다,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고, 정말 우리 교육부서가 더욱더 주님 은혜 가운데 부흥하는 이와 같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훌륭한 일꾼이 되는 것, 좋은 가르침, 선지자 아름다운 가르침을 받게 될 때에 훌륭한 일꾼이 탄생한다라고 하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훌륭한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성경을 토대로 해서 어머니의 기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어머니가 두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굽니까? 육신의 어머니, 또 한 분은? 한 분은 누가 우리 어머니일까요? 칼빈은 교회가 우리 어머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교회가 우리 어머니다. 왜냐하면 교회 공동체는 영적으로 많은 사람들, 새로 믿는 사람들을 감싸주고 양육해 나가고 키워주는 이와 같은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에 교회는 성도의 어머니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무튼 우리는 다 어찌 보면 자녀가 있는 사람은 육신의 어머니지요. 그래서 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신앙 가운데 잘 자라도록 어머니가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도 굉장히 큰 부분입니다. 어찌 보면 어릴 때부터 어머니는 늘 함께 이 아이와 함께 하기 때문에 이 아이의 품성이라든지 인성이라든지 더 나아가 영적인 많은 부분들이 어머니로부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머니는 훌륭한 지도자를 키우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그래서 기도의 어머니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적으로는 우리 모두가 각 교육부서의 어머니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더 나아가 새로 믿기로 작정한 많은 사람들을 신앙으로 이끌어주는 데에도 마찬가지로 어머니 역할을 감당해 나가야 합니다. 사실은 다른 곳에 신앙생활하다가 이곳에 와서 등록해서 함께 신앙생활하시는 분들, 아직도 내 집인 이와 같은 느낌이 덜 오기 때문에 그분들을 잘 감싸주면서 내 집처럼 신앙생활하도록 하는 이와 같은 부분의 어머니 역할도 우리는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모든 사람이 한 가족처럼 느낄 수 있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서로가 서로를 대하고 믿음을 진행해 나간다면 행복한 은혜로운 교회가 되어지고 그런 과정 속에 좋은 일꾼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사명자로 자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어서 신학교마다 이제는 숫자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고 이제는 문 닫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어지는데, 왜 이렇게 사명자가 적을까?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고요. 마지막 시기이기 때문에 악한 세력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귀한 일을 방해하는 역할을 진행해 나갑니다. 그런 측면에 우리는 더욱더 정신 차려서 사명자들을 세워가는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교회 내에서 직분자도 많이 세워야 하지만 이제 우리 교회에서 신학 공부할 수 있고 앞으로 목회자, 선교사 어떤 꿈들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사람들을 양육해 나가고 이런 사람들을 키워주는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사랑하는 자녀들 또 손자 손녀들 신앙 가운데 잘 자라길 원하고 그들이 주의 일을 감당하기 원한다면 막지 마십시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이제 이 시대에 우리 민족을 위해서 한국교회의 중대한 역할을 감당해 나가는 은혜로운 일꾼들 되어질 것입니다. 다음 세대가 중요하다. 우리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각 부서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 끝까지 협력해 주시고, 적어도 좋은 일꾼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게 되고 지도자의 아름다운 지도를 받아야 되고 부모가 관심을 가지고 신앙으로 양육해야 비로소 좋은 일꾼이 탄생되어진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더 나아가 우리 옥천동성교회 등록하여 신앙생활을 있는 다음 세대의 모든 젊은이들이 좋은 신앙의 일꾼이 되도록 여러분 지도해 주시고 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에 사무엘과 같은 좋은 신앙의 일꾼이 나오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하면서 협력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다음 세대가 줄어드는 이와 같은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옥천동성교회 사랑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교육부서가 주님 은혜 가운데 든든하여 평안히 서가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제 새롭게 회복되고 부흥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진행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필요한 사역자들을 보내주시옵소서. 귀한 역할들을 잘 감당하여 온전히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교육부서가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가정에서 사랑하는 자녀들, 손자, 손녀들 신앙으로 양육하고자 할 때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고 많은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도록 축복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